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의 든든한 경제 파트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으면서 우리 생활에 가장 큰 변화를 가져올 제도 중 하나가 바로 건강보험료입니다. 특히 은퇴 후 소득은 줄었는데 건강보험료는 오히려 폭탄처럼 느껴져 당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새롭게 적용되는 건강보험료 부과 체계 개편안을 바탕으로 어떻게 하면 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지, 그리고 자녀의 피부양자에서 탈락하지 않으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아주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매달 나가는 생돈 같은 보험료 최소 수십만 원은 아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전해드릴 기쁜 소식은 자동차에 대한 건강보험료 부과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사실상 완전히 폐지되거나 대폭 완화된다는 점입니다. 그동안은 내가 타는 차가 재산으로 잡혀서 보험료가 올라가는 게 참 억울하셨죠? 이제는 차량 가액 오천만 원 미만의 자동차는 보험료 산정 대상에서 아예 제외됩니다. 즉, 웬만한 승용차를 보유하고 계셔도 자동차 때문에 보험료가 더 나오는 일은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만약 오천만 원이 넘는 고가의 수입차나 대형차를 보유하고 계시더라도 부과 점수가 대폭 낮아졌으니 고지서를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재산 공제 금액의 확대입니다. 예전에는 집 한 채만 있어도 재산 점수가 높게 잡혀 지역가입자분들의 부담이 컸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기준 재산 기본 공제가 일억 원까지 확대되었습니다. 내가 가진 집이나 토지의 공시지가에서 일단 일억 원을 빼고 시작한다는 것이죠. 이로 인해 전국적으로 지역가입자 약 삼백오십만 세대의 보험료가 월평균 이만 오천 원 정도 인하되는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오늘 가장 집중해서 보셔야 할 부분입니다. 바로 피부양자 자격 박탈에 관한 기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소득 요건이 더욱 깐깐해졌습니다. 현재 연소득 이천만 원이 넘으면 자녀의 피부양자에서 탈락하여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 소득의 국민연금, 기초연금 같은 공적연금뿐만 아니라 이자, 배당 소득이 합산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최근 금리가 오르면서 예금 이자가 조금만 늘어나도 이천만 원 기준을 아슬아슬하게 넘겨 갑자기 보험료 고지서를 받는 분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만약 연간 소득이 천구백만 원 정도라면 추가적인 이자 발생이 없는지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 주택임대소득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전에는 임대 등록을 하면 혜택이 많았지만 이제는 사업자 등록 여부와 상관없이 단 일 원이라도 임대소득이 발생하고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다면 피부양자에서 즉시 탈락합니다. 만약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지 않더라도 임대소득이 연 사백만 원을 초과하면 자격이 상실됩니다. 월세 삼십오만 원만 받아도 일 년이면 사백이십만 원이 되어 피부양자에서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올 수 있으니 월세 계약 시 이 부분을 꼭 고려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건강보험료 조정 신청 제도 활용법입니다. 지역가입자분들 중에서 폐업을 하셨거나 재산을 매각하신 분들 계시죠? 건강보험공단은 여러분이 재산을 팔았는지 소득이 끊겼는지 실시간으로 다 알지 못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예전 소득 기준으로 계속 보험료가 나옵니다. 퇴직증명서나 폐업사실증명원을 가지고 공단에 방문하거나 온라인으로 조정 신청을 하면 그 즉시 보험료를 낮출 수 있습니다. 늦게 신청한다고 소급해서 돌려주지 않으니 상황 변화가 생기면 무조건 그달에 바로 신청하시는 것이 돈 버는 길입니다. 여섯 번째, 이천이십육 년 새롭게 도입된 소득정산제도를 기억하세요. 이제 지역가입자도 직장인처럼 연말정산을 합니다.
현재 소득이 줄었다고 신고해서 보험료를 깎아줬는데 나중에 확인해보니 소득이 그대로라면 다음 해에 한꺼번에 추징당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소득이 줄었는데 보험료를 더 냈다면 돌려받을 수도 있죠. 이제는 정직하게 신고하고 제때 조정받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피부양자 탈락이 걱정되시는 분들을 위한 꿀팁입니다. 만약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살짝 초과할 것 같다면 비과세 저축 상품이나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적극 활용하세요. 비과세 계좌에서 발생하는 이자는 건강보험료 산정소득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또한 개인연금 연금저축, 아이알피로 수령하는 연금액 역시 현재까지는 건강보험료 부과 대상 소득에서 제외되고 있으니 국민연금 외의 노후 자금은 개인연금 형태로 수령하시는 것이 보험료 절감에 훨씬 유리합니다. 은퇴 후 건강보험료는 제이의 월세라고 불릴 만큼 큰 부담입니다. 하지만 아는 만큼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자동차 부과 폐지, 재산 공제 일억 원 확대, 그리고 소득 이천만 원 기준을 꼭 기억하셔서 소중한 노후 자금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시니어 여러분의 삶을 든든하게 지켜드리는 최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